삼각함수 도형 문제입니다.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과 사각형에 대한 구조적 특징을 반드시 기억해야 되겠죠. 삼각함수 도형 문제가 나오면 항상 접하게 되는 반복되는 구조가 됩니다. 이 문제에서 변과 각이 같게 표현되는데 주목해야 될 사항이 되겠죠. 아주 큰 문제 해결 실마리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의 특징이 있다면 공통각, 공통변이 뚜렷하게 주어져 있다는 겁니다. 공통변, 공통각의 역할은 세 변과 세 각 중 세 개만 알면 코사인 법칙과 사인 법칙을 이용하여 나머지 각과 변을 구할 수 있게 되는데, 이때 세 개의 조건을 충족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공통변과 공통각이 있으면 코사인 법칙과 사인 법칙을 이용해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공통변과 공통각은 문제 해결을 위한 부족한 조건을 충족시키는 역할을 하게 되겠죠. 잘 기억해서 활용해야 되겠습니다.
자, 먼저 각이 같다고 했죠. 그죠? 자, 원주각입니다. 자, 원주각이 같다는 얘기죠. 원주각이 같을 때는 호의 길이가 같다는 얘기가 되고, 자, 호와 더불어 이 현의 길이도 같다는 얘기가 되죠. 자, 그래서 같은 변의 길이니까 AA로 놓고 같은 각이니까 세타 세타로 이렇게 놓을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ABDC라는 사각형이 또다시 원에 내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죠? 자, 이런 모습도 함께 보면 좋겠죠. 변과 각의 크기가 같다는데 주목해야 되겠죠. 자, 변과 각의 크기가 같다는 것. 변의 길이가 같고 각의 크기가 같은 경우. 자, 이때는 서두에 여 선생님이 설명했죠. 자, 설명했듯이 아주 큰 어떤 문제 해결 실마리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와 같은 부류의 문제들은 변의 길이가 같고 각의 크기 같은 이런 부류의 문제들은 여러 번 다뤄본 문제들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외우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새로운 문제처럼 되고 있는 거죠. 그죠? 새로운 문제처럼 인식되기 때문에 어려운 겁니다. 세타 각이 같고 마주보는 변의 길이도 같고 그리고 두 삼각형의 공통변이죠. 이 공통변을 B로 둡니다. B로 두면은 두 삼각형에서 공통각과 공통변이 뚜렷하게 주어지고 있죠. 이와 같은 구조에서 코사인 법칙을 두 삼각형에 적용하면은 이 공통변 A가 소거되게 되겠죠. 그죠? 소거되어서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을 바로 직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문제 구조를 이렇게 눈여겨보고 이해하고 자, 방법을 암기했으면은 빨리 대응할 수 있게 되겠죠. 그죠? 통변 A를 이용해서 코사인 법칙을 활용합니다. 코사인 법칙을 활용하니까 A는 자동 소거되고 정리가 되어서 코사인 세타가 B분의 7로 되죠. 그죠? 코사인 세타가 B분의 7로 되는데 참 여기에서 직각삼각형이 눈에 보이죠. 그죠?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K하고 관계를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놓으니까 세타가, 코사인 세타가 B분의 K로 표현되죠. 그죠? 자, 그래서 K가 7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12K는 84가 되어서 답이 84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답률이 상당히 높은 문제인데 막상 문제를 풀어보니 그렇게 많이 걸리는 문제가 아니죠, 시간이. 자, 원인은 공통변, 공통각을 활용하는 방법에서 숙달이 되지 않았기 때문으로 해석이 될 수밖에 없죠. 자, 삼각함수에서는 원과 내접하는 삼각형, 사각형에 대해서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 많죠. 그죠? 자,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 주어졌을 때 사인 법칙이 주어졌을 때 이때 내접할 때는 사인 법칙과 더불어서 반지름과의 관계, 그 공식이 있죠. 그죠? 자, 그 공식이 중요한 역할을 하죠. 자, 그리고 원주각과 중심각이 반드시 나타날 수 있죠. 이렇게 여기에 원주각과 중심각과의 관계, 그리고 원주각이 같을 때는 현의 길이와 호의 길이 같다는 이런 내용들. 그렇죠? 자, 그리고 지름을 빗변으로 할 때는 반드시 직각삼각형이 된다는 것. 이것도 역시 원주각과 중심각의 관계죠. 그죠? 자, 이런 내용들을 잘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다른 시각으로, 이 문제를 다른 시각으로 살펴봅시다. 자, 각의 이등분선을 그어서 각의 이등분선을 그었을 때 이때 이 점에서 수선을 긋습니다. 수선을 그으면은 직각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각의 이등분선하고 직각과의 관계에서 이등변 삼각형이 탄생하죠. 그죠? 자, 6, 6 길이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나타나게 됩니다. 물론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이 점에서 이 점을 이으면 역시 마찬가지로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집니다. 자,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길이 같은 이 원주각에 대한 현의 길이, 호의 길이 같은 모습으로 나타났죠. 그죠? 자, 나타났는데 이 모습에서 직각을 꺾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 길이와 똑같은, 이 길이가 똑같은 지점에 선을 그으면은 이것도 역시 이등변 삼각형이 되죠. 그죠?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 이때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이 지점이 수선을 그었을 때 이 지점과 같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 구조가 세 개가 나오게 되죠. 자, 이런 원에서 각의 이등분선을 그었을 때 나타나는 모습들이죠. 그렇죠? 형과 호와의 관계에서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으로 구조가 바뀐다는 이런 구조. 자, 이 구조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고 기억을 하고 암기를 해 놓으면 좋겠죠. 그죠? 자, 그래서 6하고 1하고 합하면 K 값이 7이 되어서 바로 답을 구할 수 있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 경우도 같은 경우니까 보고 이해를 하면 되겠죠.
잠시 보시고 필요시 반복해서 보시면 내용이 절로 기억되고 암기되어서 문제풀이에 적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함께 노력해봐요.